안녕하세요. 반포한강공원이에요. 여기 이렇게 나왔는데 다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치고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여기 Y자 나무 앞에도 이렇게 다 바리케이트를 쳐놓고요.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여기 공원에 바람도 불고 시원하네요. 사람들이 나와서 피크닉 즐기고 계세요. 사람들 많이 있죠. 사람들 피크닉 즐기시고 사람들 많이 계셔요. 많이 놀고 계시죠. 여기는 수상스키 승강장이고요. 여기는 우리 정민이 추모장이에요. 추모장에 다른 분이 다 치워주셨네요. 새 파이프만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앞에 바리케이트를 쳐놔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정민이 추모장 보여드릴게요. 수상스키 승강장 들어가는 입구고요. 저기는 달빛 광장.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죠. 저기는 반포대교. 사람들이 많이 계세요. 피크닉 하시고 아이들도 많이 나와서 놀고요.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이렇게 정민이 추모장은 이렇게 말끔하게 치워놔가지고 아직은 저기가 물이 많이 아직까지 높으네요. 물이 아직 많이 내려가지가 않았어요. 아직까지 수위가 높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정민이 추모장이 이렇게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요. 피크닉 즐기시는 분이 너무 많이 계세요. 너무 시원하네요. 바람이 시원해요. 물이 파도 치는 거 보세요. 파도가 많이 치네요. 아직까지 흙탕물이에요. 물이 엄청 흙탕물이 쳐가지고 깨끗하지가 않네요. 저 여기저기 전부 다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쳐놔가지고 요 입구에만 피크닉 즐기시는 분만 있고 저쪽으로는요 다 바리케이트를 쳐놔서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직 정리가 다 안 된 것 같아요. 집에 있을 땐 답답했는데 또 이렇게 와보니까 또 마음이 후련하네요.
그 태풍의 강도가 바닷물 온도에 따라서.
태풍이 다 지나간 건지 아직도 남아있는 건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피크닉 즐기고 계시네요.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시네요. 감사합니다.